역시 전문가. <laughs>
내가 찍었어, 내가 찍었어.
누가 편집이야? 담당.
제가요.
진짜 진짜 잘해요. 진짜 배웠어요?
아, 혼자.
그냥 약간 야동 막 이런 거.
유튜브에서.
아, 진짜 노답이다. 아, 왜 저래?
야, 네 입은 웃고 있어, 멍청아.
몰라. 기억이 안 나. 속삭이 말이야? 그게?
뭐라고?
야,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귓속말 한다고?
방금 옆에서 했다니까요?
네?
전 씨가 요즘에
5, 4, 3, 2, 1.
네가 안 되냐?
이 뭔 개소리야!
야, 아픈 걸로 웃으면 안 돼, 멍청아. 야, 너 목걸이 그거야? 핸드폰 이렇게 칩 뽑을 때.
<laughs> 너 뭔지 알아?
또 나만 모르는 거야?
아니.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 몰라.
그 아이폰 유심칩 뽑을 때.
유심칩
이준아 이거 얼마짜리 말해? 몰라. 이준아 이거 얼마짜리 말해? 이거 얼마짜리 말해? 표정 봤어? 얼마짜리? 모르는데 어떡해.
야, 맞지? 유심칩.
비싸네.
나만 모르나 봐. 아니, 이 목걸이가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할
아니. 아, 나 진짜 그지 같은. 야, 삼성, 야, 삼성폰도 있어, 그런 게.
LG예요.
야, 술 줘, 이 새끼야. 야, 술 줘, 술. 아씨,
LG예요.
야, LG는 유심칩 없어?
유심칩 네모나게 생긴 거잖아요.
그래, 유심칩 뽑을 때 쓰는 도구.
도구가 있어?
아, 씨발, 야, 도구 있어.
바늘로 모른다. 아니야? 바늘이 그거야, 이거야. 내가 찾아줄게.
바늘.
야, 깜짝 놀랐어.
뭐야? 거꾸로 입었어. 거꾸로 입었어. 거꾸로 입었어. 뭐야?
이거 찍고 있잖아 지금.
거꾸로 입었어.
성공하지 못해. 기다려. 벗어 일단. 아니 벗기지 마.
벗기지 마. 벗기지 마. 벗기지 마.
아.